애기들 어, 생년월일을 적을 때 못 쓰더라고요.
태주서 이제 잘 준비할 거야.
엄마도 같이 자?
응, 지금 잘 거야.
그러니까 일어나서 시작도 마무리까지도 다 엄마 책임이네요. 그죠?
어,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다. 예. 애들 재우는 것도 엄마.
이제 쉬어.
아니 저 때라도 남편이 좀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열 시에 딱 맞춰서 왔네. 자야 되니까.
애들은?
자.
음.
잘 거야?
자기엔 좀 이르고.
눈치는 엄청 봐요.
어, 또 눈치는 되게 보세요.
어.
오늘 생각을 해봐.
어.
아침부터 지금까지 이제 본인 모습을 좀 돌이켜봐봐.
본인은 너무 편하고 잘 지냈거든요.
내가 부탁을 했잖아. 깨워달라고. 애들 먼저 깨워주지.
먼저 밥 먹고.
빨리 먹고 해. 빨리 먹고 깨워줘.
야, 그러네.
아니면 애세 산책을 갈래?
시간 없어.
태주만 좀 깨우고 가.
왜?
시간 없어.
아, 그냥
저렇게 막 애들 막 울고 이런.
본인 위주네요,
네, 완전 다 본인
가자, 가자, 가자.
여기까지만 봐도.
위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이게 우리가 같이 해야 되는 일 아니야? 근데 본인 밥만 먹고 나가버리고 애시 산책도 할아버지가 사- 시켜주고.
음.
아하.
하루에 루틴을 생각했을 때 아침에 힘들잖아, 운동이. 운동이 힘드니까 아침에 이제 다 끝내고 하루를 보내고 싶은 그런 성격.
본인 루틴에 내가 다 맞추는 것 같지 않아?
내 루틴은 없어? 나는 애, 아이들 루틴에 내가 맞춰져. 지금 아이들이 열 살이 됐잖아. 성장 과정이 가장 중요한 정말 두 돌, 세 살, 네 살, 다섯 살, 뭐 물론 지금도 중요해. 다만 그 기어다니는 애기가 서서 걷고 막 뛰어놀고 그런 진짜 그 소중한 그 <laughs> 너무 중요한 시기를 정대세는 본인 축구에만 전념을 하기 때문에 그 과정을 오로지 내가 다 했다고 생각을 해.
음.
두 아이 연년생을 키우면서.
아, 그러네. 서현 씨가 진짜
그치. 그러니까 이제 현역 생활 때는 그치.
진짜 트레이너처럼 옆에서 다 해줬는데.
아휴. 네, 저렇게 좀 은퇴했으면.
음.
근데 나는 솔직히 은퇴를 하면 한 육 개월 정도 되면 본인이 그냥 알아서 부부니까
그치.
육아도 그렇고 살림도 그렇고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음.
이렇게까지 매일매일 꼬박꼬박 아침 그 시간에 운동을 해야 되는 루틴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 안 하거든?
그러니까.
그거 근데 그거 아니야? 운동을 많이 안 해봐서 그러지 않을까? 운동이 얼마나 이게 인생에 미치는 영향이 큰지를 모르니까 그것을 존중하는 게 어려운 것 같은 느낌?
그러면 본인이 그렇게 본인의 루틴을 중요시하고 싶고 나는 운동이 너무 중요해.
음.
그럼 그 외의 것들을 같이 쉐어를 해서 집안일을 하고.
음.
그치.
음.
그리고 나 아까 솔직히 갔다 오니까 아빠가 청소기를 정리를 하고 계시더라.
음.
청소기를 존대하시는 건 당연히 내가 너무 미안한데 그 다른 것들도 내가 다 했긴 했잖아. 서현이가 아니 서현이가 집에 있을 때 하긴 했잖아.
내가 가 있는 사이에 모르지. 내가 못 봤으니까.
내가 모든 걸 아무것도 안 한다는 식으로 말을 하게 되면은 또 내가 뭔가 서운해.
음.
정대세라는 남자를 존중하지 못하고 리스펙 못하는 못할 때가 많아서, 예. 평소에 내가 아무것도 안 한다는 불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불만이 드러나와서 몇 년씩으로 가시가 있는 말투로 저한테 말을 할 때가 많아서 그런 게 저는 싫죠.
음.
음.
사실 대세 씨도 할 말이 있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서툴러서 그렇지 하긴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도 싶고요.
서현 씨가 쌓인 거죠.
네, 저는 할, 네.
이게 십 년 동안 뒷바라지만 계속 했었으니까.
아,
근데 나 저 마음 너무 이해되는데 저 부인의
잔소리 하기 싫고 너무 이해하죠. 음.
이게 진짜.
마음이 너무 이해돼.
음.
응.
근데 나는 이제 그냥 잔소리라고 받아들이니까 뭐 나도 잔소리 그냥 하기 싫고 나도 말, 말하기 싫고.
어, 그치.
우리가 어
말문이 또 쉽게 나오지 않죠. 음.
약간 서로 좀 떨어져서
아이고.
음.
지내면 나도 깨닫는 게 있을 거고
음.
대세 씨도 혼자 있어 보면서 좀 생각을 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
음.
결혼을 할 시, 한 시점에서 아무리 상대가 미워더라도 원망스럽더라도 관계를 생각했을 때 하면 안 되는 말이라는 걸 저는 아니까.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오히려 냉정하게 생각을 해요.
음.
어차피 이혼도 안 하면서 감정적으로 이런 거 말한다는 게 진짜로 그것은 미숙한 어, 일이라고.
음.
과거가 있는 거지, 그것을 얘기하는.
근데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알았어.
음.
서현이도 은근 내가 집에 일을 많이 도와주고 있었던 거구나 하고 생각이 날 거야.
음.
그러면 좋고.
오.
어.
아, 그러면 조쿠가 지금 마음을 좀 울리네.
음. 아이고.
아.
어떡해. 어디 가시는 걸까?
어디 가는 거죠, 아침부터?
저희가 결혼한 지 십 년이 됐어요. 이제 올해로 십 년 차인데 확실히 서로에 대한 생각 차이도 좀 있고
아, 예.
음.
부부싸움이나 좀 그런 마찰도 좀 있는데 이혼이라는 게 사실 큰 결심이잖아요.
아,
예.
그래서 변호사님께 좀 조언도 듣고 싶고 그런 상담을 좀 하러 저희가 왔거든요.
그렇죠. 참 두 분이 이제 이혼 때문에 상담받는 거 처음일 텐데 좀 떨려 하시는 것 같죠?
한 분씩 좀 자세한 이야기를 조금 들어보면서 제가 좀 도움이 드릴 부분이 있으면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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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때는 얘기하면서 진짜 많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아, 따로따로 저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음. 많이 들 것 같아. 어, 따로따로. 음.
육아 분담과 관련해서 좀, 좀 대화를 좀 많이 해보셨습니까, 그동안?
대화를 하다가 결국 아, 나도 하고 있잖아.
네.
그러면서 조금 더 마찰이 생기면서 개인적인 감정들로 이어져서
음.
그렇지.
그냥 얘기가 끝나버리곤 하거든요.
음.
아,
그렇지. 거의 대부분 그러는 것 같아요.
음.
그런 화가 난다기보다는 제 자신이 좀 포기를 한 것 같아요. 벌써 그 신인, 신혼 때부터.
아,
말을 안 한 게 아니라 말을 못 한 거네요.
음.
신혼 때부터.
허니문 베이비라서 입덧이 굉장히 심했어요.
어, 신혼 때부터.
아, 허니문 베이비니까.
어. <gasps>
정말 아, 오늘은 일어서길 힘도 없고 물 마실 힘도 없어서 이제 햄버거를 제가 주문을 했어요.
네.
그래서 햄버거 두 개, 뭐 감자튀김 이렇게 세트로 주문을 해놓고 어,
네.
음,
먼저 먹어 하고서 이제 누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배는 고프잖아요. 입덧은 해도.
네.
햄버거라도 먹어야겠다고 해서 봤는데 햄버거가 없는 거예요.
아유.
음.
어.
미쳐, 진짜. 와이프 또 임신했는데.
아,
햄버거 안 왔어? 그랬더니 어, 내 거 두 개 아니야? 어, 감자튀김 먹어. 이러는 거예요.
어머.
제 거를 먹어버렸다는 것 자체가 너무 서운한 거예요. 밥맛이 뚝 떨어진 상태에서 그냥 방으로 가서 너무 울었어요.
어,
아, 저거 안 잊어버려지지.
평생 가죠.
네, 안 잊어버려지죠.
그치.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서운하다니까.
또 한 번은 출산하고 나서 면역력이 확 떨어지잖아요.
네.
사십 도까지 열이 오르는 거예요.
어머. 음, 음.
열이 너무 높다 보니까 입이 막 마르는 거예요. 그래서
음,
네.
음.
음.
물 좀 갖다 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음.
걸어오는데 깊은 한숨이 <laughs> 방에 있는
<gasps>
야, 이 말도 안 되지.
저까지 다 들리는 거예요.
아니, 얼마나 상처였으면 그걸 기억하겠어요.
물 한 잔을 문을 오 센티미터 정도 열고 컵을 놓고 훅 닫고 가버리는 거예요, 물컵을.
어?
어머.
컵 넣고?
또 가더니 손 씻고 또 각을 하고 입을 헹구고 이렇게 본인밖에 생각을 안 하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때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근데 사실 기억이 나는 것만, 이게 심각한 것만 이 정도지 항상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겹치다 보니까 저도 많이 벅차네요.
아,
음.
그치.
어떤 이유로 좀 이혼을 생각하게 되셨나요?
어, 운동선수를 좀 내조했던 기간이 십 년이나 있었고 그동안에 어, 저의, 그러니까 제 자신보다는 남편, 항상 아이들보다 남편이었거든요.
그렇지.
야.
힘들었겠다, 정말.
아이고.
어, 진짜 와이프분이 되게 헌신적이시다.
십 년을 헌신했는데.
남편이 이렇게 예민하고 하니 또 다 챙기고.
아이고.
은퇴를 했으면 아이의 아빠, 아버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쭉 지금 현역 때랑 별 차이 없는 생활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네.
요게 문제죠.
네, 이게 문제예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해도 나는 하고 있어, 충분히 하고 있는데 왜 자꾸 불만을 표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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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이기 때문에 대화가 잘 안 되고요.
그렇지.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처갓집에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남편이 아예 그냥 다 의지하고 어, 해주시니까 난 그냥 쉬어야지 약간 이런 분위기가 그냥 마냥 막내 아들 같은 느낌인 거죠.
음.
출가 외인인데 제가 오히려 아들, 딸, 또 정말 막내 아들 같은 존재까지 데리고 들어와서 더 육아의 연장전이라고 할까?
네.
부모님께서 끝나지 않는 육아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그래서 좀 죄송스럽고 저 때문에 늙으시는 것 같고 그래서 속상, 너무 속상해요.
음. 아이고. 음, 딸 입장에선 그렇죠.
음.
그럼 이제 면담을 시작하도록
대세 씨 또 차례네요.
네.
해볼게요. 예. 그러면 둘 다 일을 지금 하는 상황인데 육아를 어떻게 좀 분담을 하고 계시는지.
육아는 거의 대부분 서현이가 내 아내가 하는 것 같아요.
아,
쟤는, 저는 그냥 뒤에서 도와주는 것처럼 정도의 느낌?
아내는 그 부분에 대해서 아, 정말 육아를 열심히 하고 계신다라고 좀 만족을 하시나요?
안 하죠. 네, 절대 안 하죠. 그래서
예.
음.
저도 솔직히 그것에 대해서는 미안함도 있어요, 서현이한테.
그럼 잔소리를
음.
어.
엄청 많이 듣지 않으세요?
하긴 해요.
예.
예, 그러니까 불만이 쌓이면 쌓일수록 되게 말이 거칠어지니까
예.
어.
음, 해줘 그냥 뭐냐 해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아, 제 마음에 여유가 있을 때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받아 넘기, 넘길 수가 있는데 저는 올해 진짜 처음으로 서현이한테 아, 나 더 이상 나 여기서 못 살겠다 이렇게 말을 꺼낼 정도로 지금 저는 되게 우울한 상황이었어요.
네. 네.
올해 처음으로 이혼 생각을 해보, 해보셨구나.
지금 제가 저가사례를 하는 거잖아요.
네.
고서현이는 자기가 나고 자란 집에서 같이 어머니 부모님이랑 같이 있고
아.
음.
항상 어머님이 장모님이 애들을 볼 수 있고 그런 상황에 저는 어머니한테 어, 챙겨줄 수도 없는 상황이고 계속 떨어져 살고 그러니까 저는 되게 외로워요.
어.
지금 살면서.
음.
그것 때문에 잔소리가 더 크게 들리, 들리거든요.
음.
그것 때문에.
네.
그게 근본적인 원인이어서요, 저의.
음. 음.
아, 그런 고충이 있구나.
음.
그래요. 대세 씨도
음.
어, 그런 고충이 있어.
고충이 있어요. 맞아. 대세 씨도 타향살이거든요, 지금.
음.
그렇죠. 네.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어, 만약에 이혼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아이들의 친권과 양육권에 대해서는 어떤 분이 맡으셨으면 좋겠나?
저는 친권은
그거는, 그거는 당연히 제가 갖고 <laughs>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그러면 아내분께서 친권과 양육권은 보유하고 뭐 주말 일박 이일간의 면접교섭권을 예, 예, 남편이 그 가지는 형태를 원하신다.
네. 네, 네. 남편이. 네.
네.
친권은 당연히 제가 키우고 싶은데 계속 같이 있고 싶은데 엄마가 갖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에, 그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한두 번은 보고 싶긴 하죠, 저도.
네. 네. 네.
어, 요거는 서로가 이제 맞네요.
이제 두 분께서 이혼에 합의를 하셨기 때문에 합의서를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어, 어.
저거 딱 받아들면은 아,
어. 또 보게 되죠. 저렇게.
근데 저게 다, 저 두 분이 받아들였는데 왜 저들이 울컥한지.
어.
합의서는 알겠는데 포기각서가 또 이렇게 있어서 사실
음.
예.
단어만 들어도 좀
음, 겁이 나지.
무겁게 느껴지는. 예.
예.
양육권이란 친권을 넘기니까 되게 겁이 나네. 솔직히 이걸 보면서 눈물 날 뻔했어.
아,
어마어마합니다.
음.
어.
예.
아이고.
한번 읽어보고 써볼까?
음.
결혼한 연도.
음.
이천십삼 년.
음.
지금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
그쵸.
네, 맞아요. 이 순간이 진짜 저한테는 가혹했어요.
응.
이혼을 시작한 날부터 끝내 끝내는 날까지 가상이혼에 진정한 마음으로 임할 것을 약속한다.
어. 어. <gasps> 망설인다. 어, 어떡해.
양육 비용이.
애기들 어, 생년월일을 적을 때 못 쓰더라고요. 그 나날이 다시 떠오르는 거예요, 진짜. 세상에 모든 것을 얻은 기분이었고 그때. 어 진짜 아 이게 행복이구나. 모든 행복이 거기에 있었고 애기들을 배신하는 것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렇죠. 네, 배신하는 느낌이 나죠.
제가 스스로 수락을 하는 거잖아요. 동의를 하는 거잖아요, 제가. 우리하고 인, 같이 있는 행복을 버리고 혼자 사는 걸 선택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 하고 버림을 당했다는 마음 상처, 산, 마음의 상처를 받을 것 같아서 아 이건 진짜 애기들한테 배신, 바로 배신이다 이런 생각이 났어요.
음. 음. 그렇죠. 아이들이 받을 상처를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이혼하면 헤어지면 되고 뭐 도장만 찍으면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과정 하나하나 거치면서 이게 마음이 찢어지네요. 윤아 씨 지금 아이 함께 살죠?
네, 제가 또 이 영상을 보면서 예, 아이를 제가 또 혼자 이제 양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런 많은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 아이가 이제 또 장애가 있다 보니까 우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 아기 때고 그러니까 굉장히 쉽게 결정을 못 내리겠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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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은 되게 굴뚝 같았지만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흘렀는데 그 사이에 조금 아이는 이제 말을 못해도 이렇게 눈치를 좀 많이 보는 거예요.
음.
근데 또 그렇다고 아빠한테 가면 또 좋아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제 사- 환경이 또 바뀌니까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음. 음.
그런 게.
어.
근데 이제 아이가 이제 말을 잘 안 하니까 당연히 이제 뭐 그래도 이제 내가 더 그 부분을 채워주면 되겠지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이제 말은 못해도 한 육 학년 때, 한 오 학년 때까지 이렇게 수영장 <laughs> 데려가면은 아빠랑 놀고 있는 아이들, 아유, <laughs> 아빠랑 이렇게 놀고 있는 아이들을 보면은 그 아빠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매달려 있는 모습을 제가 좀 많이
음.
어, 남의 아빠.
봤거든요. 남의 아빠. 편부모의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 이게 없는 부분에 대한, 대한 결핍이 확실하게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아이 있는 부부들한테는 저는 아이를 위해서 맞아요. 정말 한 번 더 생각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음.
제가 이제 경험을 했기 때문에.
맞아요.
네, 그렇죠. 굉장히 쉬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